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타렉스 차량이고요. 이 차량 트림명은 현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어린이 보호차 12인승 4WD 차량입니다. 보시는 차량 연식은 2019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33,000km밖에 안 되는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차량 무사고 경유 오토 차량인 거 보실 수 있고 어린이 보호 차량답게 옐로우 컬러 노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무사고 그리고 모던 등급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사륜 어린이 보호차 4W 시스템 190만 원 상당 옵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77만 원, 그리고 통풍 시트, 크루즈 컨트롤, 그리고 열선 시트, 전후방 블랙박스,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알루미늄 휠 장착되어 있고요. 안쪽 실내 공간 보여드릴게요. 네, 앞쪽에 보시면 스티어링 휠 상태도 가죽으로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보실 수 있고 버튼 상태 확인해 주세요. 앞쪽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33,848km 보실 수 있고 왼쪽에 보시면 액티브 에코 모드 버튼 위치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컨트롤하실 수 있습니다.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내비 멀티미디어 화면 보실 수가 있는데 터치감도 아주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전체 메뉴 한번 보면 이렇게 메뉴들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 미러링크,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실 수 있고 버튼 상태 역시나 깨끗하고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그리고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3단 들어가 있습니다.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 기어 노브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시거잭, USB, AUX 단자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컵홀더는 여기 중앙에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. 전반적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차량 상태 너무 좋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상단에 뭐 이런 룸미러도 깨끗하고 그리고 라이트 상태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차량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지금 보신 차량의 가격은 2,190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구독료는 매월 116만 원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차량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연식 주행거리 짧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고 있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